어찌하여 자느냐? 깨어 기도하라. 내가 속히 오리라 한 말을 잊었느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좋은 차만 골라드리고 있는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또 좋은 차만 제가 골라드릴게요. 매장에 오시면 굉장히 복잡해요. 일단 매물이 너무 많기 때문에 뭘 사야 되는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상당히 복잡합니다. 제가 미리 깔끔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현재 혹시라도 이제 스타리아 오밴을 찾고 계신 분은 꼭 이 영상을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많이 판매됐어요. 원래 오십 대가 넘었는데 지금 사십사 대밖에 이제 재고가 안 남았습니다. 자, 이 중에서 쓸만한 거 다섯 대 제가 바로 한번 소개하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모델입니다. 자, 빠른 속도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 여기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또 전액 할부, 또 전국 탁송도 다 되고요. 또 친절하고 정직하고 또 빠르게 또 저희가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스타리아 오 인승. 자, 오 인승 오밴이죠. 자, 오밴이 화물차로 들어갑니다. 자동차 세금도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자동차 세가 거의 안 나옵니다. 자, 그런 것 때문에 타, 어, 그런 것 때문에 타는 거죠. 자, 판매 가격 이천사백구십구만 원. 와, 제가 생각해도 정말 저렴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삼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삼만 이천 킬로미터 이천사백구십구만 원, 이십이 년식. 이 차는 구매를 해도 될까요? 라고 물으신다면 성능 점검 기록부를 먼저 봐야죠. 자, 매연 일 퍼센트입니다. 굉장히 좋은 거죠. 렌트 없습니다. 자, 사고 있을까요? 사고는 전혀 없습니다. 무교환, 무사고입니다. 자, 미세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완벽합니다. 이런 차 놓치면 안 되겠죠. 꼭 사세요. 무조건 사세요. 자, 옆에 가운데는 이제 유리, 여기는 판넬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뭐 stop and go, 연료 절감 장치, 뭐 조명 조절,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옵션 이렇게 들어갑니다. 나머지 타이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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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세요. 타이어 칠십 퍼센트 남아있죠. 거기에 적재함, 공간 깨끗하고, 이런 차를 놓치면 안 되겠죠. 열선 시트 드라이버도 홀드 기능 같이 들어갑니다. 자, 꼭 사세요. 이 정도면 A급이에요. A급. 다음 차입니다. 두 번째 차량은 자, 오 인승의 모던 등급 일 인 신조에 만 칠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주행거리 자체가 만 칠천 킬로미터 이십이 년식. 어, 색상이 약간 진청색이에요. 진청색. 조금 젊은 아빠분께서 타시다가 팔았죠. 자, 진청색. 옆에 보시면 전부 유리로 되어 있어요. 자, 성능 점검 매연 일 퍼센트, 렌트 없음, 사고 교환 전혀 없음. 자, 미세 누유도 전혀 없음. 이런 차 아깝죠? 무조건 사세요. 만 칠천 킬로미터는 뭐 거의 안 탄 거죠. 열선 시트 드라이버도 홀드 기능, 그리고 stop and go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옵션, 그리고 어, smart cruise control 기능, 어, 하이패스, 어, 뒷좌석에 컵홀더 키 두 개. 자, 이렇게, 오, 시트가 굉장히 지금 깨끗해요. 아담하죠. 자, 느낌 좋아요. 자, 이 차는 거의 준신차급의 컨디션을 아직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좋아 보이는 차량이에요. 자, 이 차는 정말 꼭 사세요. 아주 괜찮아요. 다음 차입니다.
자, 이천백오십만 원 오 인승. 자, 모던 등급 가격이 이제 많이 빠졌죠. 자, 구만 킬로에 이십삼 년식입니다. 이십삼 년식. 자, 이 차는 어떨까요? 구매를 해도 될까요? 자, 보시면 앞에 이제 하얀색이에요. 하얀색. 흰색이고 깔끔한 흰색이고, 자, 느낌 있죠? 그리고 쪽유리도 있고 유리도 있고 뭐 다 있습니다. 성능 점검을 보시면 자, 매연이 삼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렌트는 없습니다. 자, 사고도 없고 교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자, 미세 누유 전혀 없음. 깔끔하죠? 진짜 깔끔해요. 그리고 또 이렇게 오토매틱이고 보시면, 어, 반자율, 임, 음성인식 반자율. 자, 그리고 열선 시트 드라이버도 홀드 기능, 또 키도 두 개 있고요. 자, 이렇게 기본 옵션이긴 하지만, 자, stop and go 핸들 열선 다 있고요. 룸미러의 후방 카메라가 나옵니다. 또 이렇게 예쁜 모카 시트 색상. 자, 흰색이고 <laughs> 너무 괜찮죠? 자, 일 인 신조에 이천백오십만 원 꼭 사세요. 이런 거 사야 됩니다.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도 이천백칠십만 원. 자, 저렴한 가격대 디젤 카고 오 인승 모던 등급. 색상은 쥐색 바디 차량입니다. 깨끗해 보이죠? 좀 진한 쥐색이고요. 보시면 전부 다 유리로 되어 있어요. 유리. 그리고 모카 시트 색상 들어갑니다. 예쁘죠? 자, 그리고 반자율은 기본 옵션이고 나머지는 열선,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기능 같이 들어갑니다. 자, 적재함 공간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깨끗하죠? 꼭 사세요. 이 정도면 굉장히 좋은 겁니다. 자, 나쁘지 않아요. 자, 십만 구천 킬로미터 이천백칠십만 원. 성능 점검 매연 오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렌트 없습니다. 자, 사고도 없습니다. 교환도 없습니다. 아니, 이런 차를 도대체 왜 안 사십니까? 무조건 사야죠. 세부 상태도 깨끗하고 좋아 보입니다. 와, 이건 뭐 무조건 사야 돼요. 다음 차입니다. 자, 다음 차량 스타리아 오 인승 스마트 등급입니다. 자, 색상은 쥐색 바디. 자, 주행거리가 좋아요. 이 차는 이만 오천 킬로미터. 와, 이건 뭐 거의 타지도 않았어요. 이만 오천 킬로미터. 자, 이십삼 년식 모델입니다. 이십삼 년식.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유리와 판넬 멋지게 되어 있고요. 유리와 판넬 깔끔하게 되어 있는 느낌 보이시죠? 자, 유리와 판넬. 자, 그리고 실내 시트는 조금 아쉽지만 직물로 되어 있어요. 적재함은 이렇게 약간의 좀 사용감이 조금 있다는 거. 나머지는 특이한 건 없지만 내비가 정품 후방 카메라 같이 들어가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자, 이천사백이십만 원. 자, 이만 오천 킬로미터. 장점은 이제 주행거리가 짧아요. 자, 매연 이 퍼센트, 렌트 없음, 사고 교환 없음, 자, 미세누유 전혀 없음. 자, 여기까지. 이 차도 괜찮은 편이죠. 이 차도 구매해도 돼요. 주행거리가 짧아서 추천드립니다. 주행거리가 짧아서. 자, 이렇게 해서 어, 또 다음 시간에도 제가 스타리아 삼 밴, 오 밴 열심히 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규로 들어오면 제가 바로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